그렇게 시작.
네, 실크테라피 Unleashed 액션 갈색병으로 돌아왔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쇼호스트 이태민입니다. 어, 아마 이거 보시면서 많이들 생각하실 겁니다. 어, 그래 저거 새로 나왔다고? 써봐야겠다. 네, 쓰세요. 머릿결이 좋아지는 거 당연하죠. 그 제가 사실 뭐 여성분들처럼 머리가 긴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남자치고 좀 길거든요. 근데 길죠. 웃기다고요? 네. 아, 느끼하다. 아, 머리가 지금 요즘 많이 길었는데 저부터도 뭔가 이제 시즌이 좀 변하면서 뭔가 모르게 머리를 말리면서 되게 좀 툭툭 걸리더라고요. 그러면서 느끼는 게 어, 머리에 좀 영향을 줘야겠다. 그럴 때 실크테라피 무조건이라는 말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기존의 실크테라피를 썼던 분들은요, 다시 한번 혹할 기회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영향이 달라졌어요. 훨씬 더 고영양으로 응축된 거. 안에 기존으로 실크 들어가 있었죠. 아르간 오일 들어가 있고 하나 더 판테놀. 그게 뭐냐면 비타민을 넣었거든요. 그걸 꽉 잡아줬어요. 근데 그 에센스, 헤어 에센스를 쓰시는 분들은요, 아마 그 생각 하실 겁니다. 많이들 바꿔보셨을 거예요. 화장품뿐만 아니라 헤어 에센스도 유목민족이 많은 것처럼 많이들 바꿔보셨고 많이들 겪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거 쓰시는 이유? 안 맞았기 때문에. 왜냐면 헤어는요, 모발의 건강 상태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러면서도 바꾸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과연 저건 나랑 좀 잘 맞을까? 그 중에서도 그런 류의 생각들을 많이 모아서 만든 제품이 이거예요.
음.
실크테라피 갈색병. 근데 기존의 실크테라피를 썼던 분들은요, 아마 그 생각 하실 거예요. 조금 뭔가 되게 리치하다? 뭔가 약간 좀 향이 조금 별로였다? 얘는 그걸 잡아드렸습니다. 사실 헤어 에센스를 쓰는 분들 중에 가장 큰 이유, 그리고 가장 큰 생각들은요, 과연 저게 영양을 내 머릿결에 많이 넣어줄까? 그리고 두 번째, 향이 좋을까? 두 개 꽉 잡았습니다. 영양 말씀드린 것처럼 비타민 꽉 잡았고요. 향? 제가 좀 보여드리면서 향을 좀 맡아볼 텐데 그런 향 있죠. 그 바닐라 에센스, 바닐라 향 좀 나는데 사계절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향. 그게 향도 사실 그런 향이 있잖아요. 약간 제가 생각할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약간 뭔가 좀 묵진하고 무거운 향이 있고 약간 좀 산뜻하고 부드러운 향. 저는 이쪽에 조금 더 많이 포커스를 맞춘 제품이 실크테라피인 것 같아요. 냄새 맡으면 약간 그런 느낌? 내 여자가 이걸 조금 발랐으면 좋을 것 같은 느낌. 왜? 머릿결에서 나는 향기가 좋은 여자들이 되게 좀 뭔가 이뻐 보이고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사실 헤어 에센스 향기 때문에 쓰시는 분들 많죠? 쓰세요. 영양 괜찮죠? 향기 괜찮죠? 그거면 실크테라피 갈색병 업그레이드 돼서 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오케이. 어, 잘했어. 어, 잘한다, 오늘.